와, 조류 죽이네. 이야, 지금 바다 상황이 제 오른쪽에서 본류가 저쪽에 이수도 쪽으로 쫙 뻗어나가는데 지류가 발 앞에서 본류로 쫙 다 빨려 들어가고 있어요. 야, 오늘 물 죽인다. 재밌겠다. 자, 형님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낚시친구 쭈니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도 가덕도에서 배를 타고 갈미도로 입성했습니다. 여기는 갈미도 등대섬 6번 자리랍니다. 6번 자리. 6번 자리 하선을 했고요. 지금 막 채비를 끝내고 커피 한 잔 물라고 따랐습니다. 예. 이 자리는 제가 처음 내려보는 자리인데 오늘 물때가 열물이거든요. 열물인데 조수간만의 차가 제일 큰 날이에요. 지금 화면에 보이실는지 모르겠는데 제 발 앞에서 거제 이수도 쪽으로 본류가 괄괄괄괄 합니다. 예, 진짜 무슨 추자도에 와가 있는, 예, 그런 기분이 드는데요. 등대섬 6번 자리, 현재 제가 와서 내려본 포인트 중에서는 조류가 제일 좋아요. 괄괄괄 하는 이런 포인트 내렸으니까 오늘 또 재밌게 낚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 전에 커피 한잔 하고요. 자, 오늘 제가 잡은 채비는 감성돔 전용 1호대, 예, 1호대고요. 찌는 약 20g 정도 나가는, 무게가 많이 나가는 1.5찌입니다. 1.5찌에 1.5 순간 수중을 채웠고요. 잔존부력이 그렇게 많지 않는 찌이기 때문에 목줄에 도래에서 한 1m 아래, 예, 1m 아래에 지금 G2 뽕돌 하나 물려놨습니다. 또 처음 내려보는 자리에서 낚시를 하니까 많이 설렙니다. 예, 지금부터 갈미등대 6번 자리 알아보는 시간. 자, 형님들 같이 낚시하러 가시죠. 자, 첫밥 한번 넣어볼게요. 아이고, 찌가 막 묵직하니까 막 낚싯대가 막 후루룩 후루룩 하네. 살짝만 탁 던지도 막 후루룩 날아가 보고 죽이네. 요렇게 본류가 발 앞에서부터 쭉 뻗어나가는 자리에서는 밑밥을 본류에다가 바로 때려 보면은 밑밥 동조시키기가 어렵습니다. 이야, 조류 멋지다. 와, 가덕도에 갈미도에 이런 자리가 있었나. 제가 오늘 처음 쓰는 찌를 데리고 왔는데 항상 찌를 구매를 하시면 제일 처음에 해야 되는 게 여부력이거든요. 1.5찌에다가 1.5 수중찌를 채우고 목줄에 G2 뽕돌 하나 딱 달고요. 저는 여부력이 많은 찌를 별로 좋아하지 않거든요. 잠겨 들어가도 사실 이렇게 본류가 팍 가는 곳에서는 상관없습니다. 입질이 들어오면은 아마 원줄을 찰 겁니다. 말 그대로 와라락, 원줄 와라락. 예. 지금 제가 사실 고민을 하고 있어요. 본류에 때려서 본류 낚시를 해야 되는가, 안 그러면 이 조경지대, 그러니까 지류와 본류가 합세되는 이 조경지대를 공략을 할 것인가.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도 아마 저와 같이 이런 포인트에 내리면 똑같은 고민을 하실 거라 생각을 하는데, 본류 낚시를 해도 상관없고 지류 낚시를 해도 상관없지만 제일 중요한 거는 본류 낚시를 했을 때 먼 곳에 바닥이, 그러니까 물 속에 바닥이 어떤 층, 어떤 것으로 이루어져 있냐에 따라서 본류 낚시를 선택을 해야 되고 지류 낚시를 선택을 해야 된다 생각을 하거든요. 예를 들어서 뻘밭이다, 예. 멀리 쳐봤자 뻘밭이다 하면은 제 같은 경우에는 발 앞에 갖다 붙입니다. 그냥 무조건 지류를 노리거든요. 근데 지금 여기 오늘같이 물이 빠른 날 물 색깔로 봤을 때 물이 많이 뒤집어졌어요. 제 화면에는 어떻게 보일지 모르겠지만 지금 흙탕물이거든요. 제가 생각할 때는 이 멀리 흘리면은 오히려 손해를 볼 것 같은 느낌이 자꾸 드는데, 일단은 저도 이 먼 곳의 바닥 지형이라든지 이런 걸 모르니까 그런 데이터가 없기 때문에 다 조금 더 해볼게요. 지금 제가 사용한 낚시 기법은 고부력 반잠길찌 낚시입니다. 고부력 반잠길찌 낚시. 면사가 닿이고 목줄이 정렬이 되면은 미끼 무게로 살살살살 내려가게끔, 그렇게, 그래서 찌가 잠기게끔 그렇게 세팅을 해놨거든요. 찌의 여부력을 잘 파악을 하시면 이렇게 저렇게 할 수 있는 방법들이 많으니까 새 찌를 사시면은 항상 이 찌의 여부력부터 한계 부력이 어떻게 되는지 그거를 먼저 아셔야 됩니다. 예. 지금 목줄이 정렬이 되고 미끼 무게로 살살살살 찌가 이제 잠겨들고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감성돔 전용 1호대를 선택한 이유가 발 앞에 몰이 조금 있긴 있는데 크게 제가 지장을 받을 정도의 양이 아니에요. 낚싯대 초리대 끝보다 안쪽으로 들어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 낚싯대를 선택을 했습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찌가 잠기는 낚시에서는 초리대가 조금 더 부드러운 낚싯대가 입질을 받아내는데, 보통 이렇게 반잠길찌 낚시를 할 때는 목줄에다가 뽕돌을 두 개를 달아요. 예. 그 이유가 하나는 잔존 부력을 잡기 위해서 하는 거고, 하나는 침강 속도를 조정하기 위해서 하나를 더 다는데, 저는 반잠길찌 낚시를 할 때도 여부력이 많이 없는 찌를 선택을 해서 웬만하면 목줄에다가 뽕돌 하나를 답니다. 이렇게 물이 빠른 자리에서 낚시를 하실 때는 베일을 이렇게 오픈해 놓고 이 손가락으로 줄을 풀어주면서 원줄이 방출되는 거를 조정을 해주면 입질이 왔을 때 빠른 대응이 돼요. 예, 잘 느껴져요. 손에서 벌써 다다닥 하고 나가기 때문에. 스풀을 닫고 낚시를 하면서 한 번씩 이렇게 풀어주면은 대형어가 물었을 때 조류가 빠르기 때문에 물고 팍 달려버리면 제가 낚싯대를 세웠을 때 불리합니다. 제 같은 경우에는 뭐 조류가 가든 안 가든 open bail로 거의 낚시를 하는데, 발 앞에서부터 본류가 받치는 이런 자리에서는 open bail로 낚시를 안 하시는 분들은 연습을 하셔가지고 open bail로 낚시를 한번 해보십시오. 하면 재미가 있습니다. 지금 미끼가 떨어졌거든요. 찌가 딱 구상을 했어요. 이렇게 여부력을 잘 세팅을 해 놓으시면 미끼 유무까지 확인이 되니까 항상 찌를 구매를 하시면은 한계 부력이 어떻게 되는지 파악을 하신 뒤에 낚시를 하시기 바랍니다. 요런 자리에서 낚시를 할 때는 밑밥 소모량이 엄청 많거든요. 조류가 빠른 곳에는 아무래도 내 밑밥이 많이 날리겠죠. 물속에서 어느 특정 자리에다가 밑밥을 자꾸 쌓기가 힘들 거예요. 이런 자리에 내릴 줄 알고 만약에 낚시를 오신다면은 평상시보다 밑밥도 조금 많이 가져오시고 조금 더 무거운 밑밥을 챙기시는 게 고기를 만날 수 있는 확률이 올라가겠죠. 지금이 딱 물때인데, 야, 이거 뭐 충성도 아니고 뭐 이러고 있어야 되네. 경례를 하고 있어야 되네. 왔다. 자, 햄들 왔습니다. 왔다. 자, 햄들 왔습니다. 오. 야, 모래 들어갔다. 모래. 큰일 났다. 와, 모래 들어갔어. 모래. 야, 뭘 감지 마라, 새끼야. 자, 한 마리 왔습니다. 근데 이거 왜 자꾸 요새 아가야 귀신이 붙었나? 이거 와 이라노? 자, 햄들 우했던가 한 마리 왔습니다. 햄들 씨알은 잔데 이쁜 감성돔 한 마리 왔습니다. 이게 갈미 감성돔입니다. 금방전에 입질을 초리대를 탁 때렸어요. 요만큼 톡. <laughs> 제 안구도 좀 보호를 해야 되니까 채비 교체할게요. 막대찌로. 예, 그러면은 저는 낚싯대까지 통째로 다 바꿔야 됩니다.
찌를 지금 정확하게 햇빛이 물이 반사되는 곳에 캐스팅을 해야 제가 본 입질 예상 지점으로 들어올 수가 있어요. 자, 형님들 커피 한잔 하겠습니다. 아, 맛있다, 맛있다, 맛있다. 죽이네. 한 마리 더 잡을 낀데. 한 마리 더 잡을 끼라. 자, 요거는 조금 낫습니다, 형님들. 한 마리 더 잡을 낀데. 한 마리 더 잡을 끼라. 자, 요거는 조금 낫습니다, 형님들. 뭐야 이거? 조금 안 낫네. 고만고만하네. <laughs> 고만고만하네. 뭘 칭칭 감아가지고 고기가. 아이고, 쫓겨난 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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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오이라. 뭐라고 같이 오이라. 자, 형님들, 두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하러 갈게요. 자, 한 마리 더 왔습니다. 아니다, 이 감시 아니다, 이거는. 우와, 예, 오예, 오예, 햄들, 햄들. 볼라고, 볼라고, 볼라고. 이 정도면 뭐, 어? 감시랑 안 바꾸지. <laughs> 갈미 등대 6번 자리랍니다. 예, 제가 오늘 처음 내려봤지만 일단 감성돔을 두 마리 잡았으니까 오늘 제가 낚시하면서 느낀 포인트 말씀을 드릴게요. 이 자리에 딱 서시면 수심이 한 8m 정도 나오거든요. 만조 때는 좀 더 나오는 것 같고 지금 현재 거의 간조 시간에 한 7m 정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 여기서 정면은 대갈미도 끝바리가 딱 보이고요. 약간 틀면 거제도 본섬이 보이죠. 거제도 본섬 옆에 이수도가 딱 보이는데 이수도 오른쪽 편 끝에다가 밑밥을 딱 주면 화면에도 보이시겠지만 본류가 앞으로 쫙 뻗어나갑니다. 거제도 방향으로. 이수도 끝부분에 밑밥을 딱 주고 본류 쪽으로 싹 빨려들다 보면은 본류와 지류가 딱 만나는 경계 지점에 수중여가 하나 있어요. 전방 25m, 30m 요 정도 되겠네요.
이 영상을 보시고 낚시를 오시면, 물론 제가 낚시하는 게 여기서 낚시 처음 해봤는데 이게 정답은 아닐 수도 있어요. 근데 오늘 같은 조류가 만약에 간다면 여러분들 오셔가지고 지금 제가 밑밥 주는 위치와 제가 캐스팅하는 위치 보시고 참조해서 낚시를 한번 해보십시오. 이렇게 낚시를 다니면서 포인트를 알려드리고 싶은데 오늘도 시청자님이 이 자리가 몇 번 포인트다 <laughs> 알려줘서 제가 지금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겁니다. 근데 비록 씨알은 자라도 모르는 자리, 처음 내려보는 자리에서 이렇게 포인트를 알아가면서 낚시를 하는데, 물론 빅 사이즈가 물면 더할 나위 없이 좋겠지만 씨알은 자라도 감성돔이 제가 예상 지점을 찾고 거기다 밑밥이 흘러 들어가게 만들고 제 미끼와 동조가 되게끔 만들어서 거기서 입질을 해줬으니까 저는 기분이 상당히 좋습니다. 완전히 만족하거든요. 아직 시간이 1시간 정도 남았습니다. 대략. 조금 더 큰 놈이 물 수도 있으니까 희망을 조금 가지고 낚시를 한번 해볼게요. 하다가 조금 더 큰 거, 사자급 한 마리 물면 다음에 시청자님들 와서 잡으라고 똘똘한 거 한 마리만 더 물면 미련 없이 대접겠습니다. 자, 형님들 목줄 잘랐습니다. 자, 오늘도 갈미도 등대섬에서 3시간 낚시 해봤습니다. 30을 조금 오버하는 사이즈 두 마리 손맛 봤고요. 오늘 또 처음 내려보는 자리에서 제가 생각하는 대로 낚시를 해가지고 손맛을 볼 수 있어서 조금 아쉽지만 기분 좋게 철수하겠습니다. 자, 형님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